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의 잠언서 십일 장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찾겠습니다. 구약성경 구백이십이 면에 있는 잠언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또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한자에서 사람 인자는 두 사람이 이렇게 서로 기대고 서 있는 모습을 형상한 것이라고 하지요. 사람은 함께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세상을 지으시고 모든 것이 다 좋아 보이셨는데 창세기 이 장을 보시면 어떤 게 좋지 않아 보이셨다고 말씀하십니까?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으셨다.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았다고 하시죠. 그래서 함께 살도록 하와를 만들어 주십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혼자 살도록 만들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함께 살고 더불어 살아가도록 이렇게 살아가도록 하나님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의 말씀은 공동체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더불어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죄악 가운데 있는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함께 살아가야 하는지를 오늘 잠언 십일 장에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먼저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시작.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왜 사람들이 저울 눈금을 속일까요? 왜 공평한 추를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까? 이유는 간단하죠. 부당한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내가 부당한 이득을 취한다면 어떤 일들이 발생합니까?
누군가는 손해를 보잖아요. 누군가는 자기도 모르게 불이익을 당하는 것이죠. 나 한 사람은 그저 저울금을 조금 속인 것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속임을 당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분하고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그 사실을 알고 나서 자기도 다른 사람을 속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공동체 안에 불신이 가득해지는 것이죠. 믿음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이런 불신 속에서 정상적인 거래가 이루어질 수 없겠죠. 서로 의심하고 믿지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처음에는 한 사람의 작은 욕심이겠지만 금세 관계가 깨지고 불신이 팽배해지면서 공동체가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재물에 대한 욕심은 망하는 길이라고 오늘 잠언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신이 망하고 관계도 망치고 공동체고, 공동체도 망하고 만들, 만들, 망하고 마는 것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나 조금 손해를 볼지라도 공의롭게 정직하게 살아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속이지 않고 정직한 길로 내가 먼저 걸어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함께 사는 길이 열리는 것이죠. 더불어 사는 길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삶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데 그런 삶의 자세로 당신의 백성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기를 주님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사 절 말씀이 또 뭐라고 가르쳐 주십니까? 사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지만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이런 속이는 저울로 재물을 모아봐야 하나님 진노하시는 날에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다 불타 없어질 그런 것들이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불의한 방법으로 모은 재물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시고 지켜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모든 죄가 낱낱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조금 손해를 보는 것 같아도 정직하게 살고 공의롭게 사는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래도 정직하게 진실하게 선한 길로 걸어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의 가운데서도 건짐을 받는 것이죠. 피할 길을 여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정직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살아가는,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를 위한 것이고, 이 공동체가 건강하게 세워질 때 그때 그 안에 살아가는 나도 평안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회가 이렇게 발전하고 고도화될수록 자꾸만 더 개인적이 되고 또 이기적이 되고 또 공동체성을 잘 생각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옛날같이 이렇게 한 마을에, 한 동네에 함께 살아가는, 함께 이렇게 마음을 나누는 그런 정서가 많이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함께 더불어 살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음을 기억하고 그 안에서 함께 행복을 누리고 평안을 세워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이 순간순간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깨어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하나 함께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요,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이 첫 번째라면, 또 하나 우리 잠언 십일 장이 가르쳐주는 것은 바로 말입니다. 말. 구 절과 십일 절에 또 그리고 십삼 절에 다 말에 대한 가르침을 주고 있는데요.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십일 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십삼 절도 읽습니다. 시작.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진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아멘.
계속해서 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이 사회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또 한 가지가 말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말 때문에 너무나 많은 상처와 갈등이 발생하기 때문이죠. 이 말에 있어서도 서로 정직해야 하고요. 또 올바른 말을 사용해야 한다라고 잠언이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기 때문에, 말 한마디가 관계를 다 망가뜨리는가 하면 또 관계를 회복시키기도 하기 때문이죠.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말을 지혜롭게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공동체가 건강하게 세워지고 평안하게 세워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우리의 언어 생활은 어떠십니까? 남을 세워주는 말, 위로하는 말, 격려하는 말을 하고 계십니까? 깎아내리는 말, 비난하는 말, 상처 주는 말, 이런 말들을 하고 계십니까? 간혹 어떤 분들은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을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상대방이 받을 상처는 생각하지 않고 마음이 내키는 대로 우리 말을 사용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나는 뒤끝은 없어. 나는 뒤에서 말하진 않아. 앞에서 이야기하지 뒷말은 안 해. 그런데 이런 말들이 상대방에게 치명적인 상처가 된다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고 있습니까? 죽이는 말을 하고 있습니까? 잠언 십팔 장 사 절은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도 비슷한 말씀이 있는데요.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니라. 이렇게 말이 중요한 것이죠. 함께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말을 조심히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말을 잘 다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위로의 말을 하고요, 격려의 말을 하고요, 축복의 말을 하고 세워주는 말을 함으로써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잠언 십일 장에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나만 욕심을 채우고 나만 원하는 것을 가지는 그런 삶이 아니라 더불어가는 공동체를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정직해야 한다는 것이죠. 정직함. 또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정직해야 한다고 잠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우리 말을 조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입을 잘 다스려야 한다라는 것인데요. 오늘 하루의 삶이 좀 은혜로 가득 채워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멘.